들이 축사가 다 빠졌는데 제가 특별히 식순에 관계없이 전 김포시장님이신 강경구 시장님을 모셔서 제 직권으로 축사를 모시고 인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제, 아, 저는 김포에서 여기까지 오니라 빗속을 그냥 가르면서 내달려왔더니 우리 저 성원 스님께서 아마 신통력을 발휘하신 것 같아요. 이렇게 깨끗할 수가 없습니다. 조금 저 행사 좀 늦었긴 했지만은 에, 두 시 오 분 전에 여기 도착을 했는데 아주 비가 거긴 많이 왔어요. 김포만 해도. 근데 여기 오니까 이렇게 그냥 정말 행사를 이렇게 훌륭하게 치르시는 성원 스님의 신통력이 꼭 있으신 것 같습니다. 저는 연으로 해서 이렇게 인연을 맺어가지고 어, 지금 스님께서 말씀하신 연이 정말 신통력 있게 김장김치로더라도 연을 넣으면은 무르지 않고 쉬지 않고 또 연을, 연을 넣고 옷닥을 하면은 또 옷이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연근 가루를 가지고 염색약에다가 넣어서 머리가 하얀 사람을 염색을 좀 해봐라 그랬더니 하얀 사람이 겁을 내는 거예요. 여, 이 염색했다가 옷이 오르면 큰일 난다 그래서 에, 그냥 맘 놓고 한번 해봐라 그래서 우리 스님 말씀을 하면서 했더니 어, 이 하얀 머리를 염색을 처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옷이 안 타는 연근 가루, 그리고 연잎차나 또 그 연대궁, 그 꽃시방, 시방을 저는 늘 이제 그 차를 우려서 먹고 있는데 아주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연은 하나도 버릴 게 없고, 저는 어, 김포에서 시장을 하고 그 후에 어, 이 쌀 대체 작목을 강화만 해도 논이 많지 않습니다. 김포는 큰 평야를 갖고 있는데 쌀 농사를 짓는 사람들은 늘 수확을 바에 일 년에 백 가마, 많이 해봐야 이백 가마 이런 정도 쌀 농사를 짓는데 이 쌀을 가지고 우리가 먹고 살고 애들 학교 보내고 하기가 너무 어렵겠다. 그래서 저는 쌀 대신 어떤 작목을 좀 어, 소득을 많이 올릴 수 있는 걸 이제 연구를 하다 보니까 성원 스님을 만나 뵀어요. 그 후에 쌀 농사보다 두 배 반 내지 세 배 정도 소득이 오르는 거를 알고 저는 그때부터 김포에 쌀 농사를 짓지 말고 연농사를 짓자 이렇게 해서 연재배를 많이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퇴직 후에 어, 저희 농사가 한 칠천 평 되는데 논, 논에 몽땅 지금 벼를 심지 않고 연을 심어서 어, 사 년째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런데 소득은 역시 높은 건 사실입니다. 제가 직접 짓지 못하고 연재배 기술자를 이제 같이 모시다가 제가 농사를 짓고 있는데, 어, 쌀 농사 짓는 것보다 배 이상은 소득이 높습니다. 그래서 쌀의 대체 작목이 바로 연이고, 그리고 말씀하신 바와 같이 모든 우리 인간이 살아가는데 도움을 많이 주는 것이 이 연입니다. 저는 아주 분명히 연에 대한 그 매력, 매력적인 거를 알고, 어, 우리 성원 스님이 이런 행사를 하시면은 꼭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됐는데, 오늘따라 여기서 축사라, 축사를 좀 해달라고 그랬는데 축사가, 축사가 아니라 오신 분들이 우리 연을 전 세계까지 이렇게 확대 보급시킬 수 있도록, 연이 너무 신통력 있고 여러 방면에서 좋기 때문에 연은 뿌리서부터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저희 집에 가면은 집 앞에 칠천여 평 땅에 전부 연농사를 짓고 아주 그것만 바라봐도 좋고 캐서 연김치도 만들고 모든 요리에 쓰는 거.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직까지 오늘 김치 했으니까 김치 맛도 보시고, 연이, 연이 들어가면 파김치거리도 다 죽었던 게 파가 바람을 불어넣은 것처럼 쌩쌩하게 부풀어 오르고, 삼겹살을 구워서 먹을 때 그 연근가루를 뿌리면은 이 불포화로 해서 꼭 오리기름처럼 해서 펄펄 끓는 돼지 그 삼겹살 기름을 퍼먹어도 입천장 하나 뒤지 않고 완전히 여성분들이 살집게배 못 먹는 삼겹살을 연근가루를 뿌려서 먹으면은 정말 좋고 맛도 어, 한 배 정도는 더 먹습니다. 한 근 먹는 분이면 두 근 정도 먹게 됩니다. 저 거짓말 안 하고, 어, 여기에 참여하신 여러분들, 우리 연을 사랑하고 연김치 이렇게 축제, 이제 앞으로 대한민국 모든 분들이 많이 오셔서 축하도 해주시고 우리 여, 에, 선원사가 더 큰, 어, 절로 이렇게 발전하기를 기원드리면서, 어, 여러분들 늘 연김치, 연근가루, 연잎차 모든 거 잡수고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도 축사인데요. 어, 이번에는 강광화 신부님께서 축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사할 분들이 많아서요. 짤막하게 하겠습니다. 어, 저는 성공회 신부입니다. 어, 성원 스님하고는 이십 년이 넘게 이십 년 전에 알고 어, 지내는 사이인데 저기다 연꽃을 심을 때부터 알, 어, 스님을 알게 됐죠. 음, 제가 아까 그 일기 얘기를 하려는 일기 얘기를 너무 많이 하셔서 저 우연히 이 아래쪽에 있는 플래카드를 봤어요. 보니까 시월 이십오일이 금요일이래. 그래서 아, 저거 잘못 썼구나 그랬더니 그 앞에 보니까 뭐라고 써 있어요?
이천십구 년, 그러니까 올해 행사를 하면서 이미 내년을 계획하고 계신 분이에요. 처음에 연꽃축제 하셨죠. 그 다음에 김치, 올해는 또 순무가 들어갔어요. 내년에 뭐가 들어갈지 모르겠습니다. 아무쪼록 좋은 날씨 속에 즐거운 축제 자리가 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어, 귀한 손님께서 오셨는데요. 네, 한화갑 전 민주당 대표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카톨릭 신자입니다. 예, 여기 와서 보니까 신부님도 계시고 목사님도 계시고 그런 걸 보니까 바로 이 행사가 국민통합의장이다. 이제는 종교까지 통합을 시키려는 우리 신원사 스님의 욕심이 대단하구나 그 생각을 했습니다. 예, 저는 키는 작고 그러지만 이 스님을 존경합니다. 이 양반은 지칠 줄 모르고 밤이나 낮이나 어디서 그런 동력이 나오는지 동서남북 대한민국 전역을 뛰어다니시면서 연선전을 하고 계세요. 제가 처음 뵀을 때 연에 대한 얘기를 이렇게 하셨어요. 이연 저연 다 먹어봐도 강화 연이 최고더라. 그래서 왜 이 스님이 이런 상스러운 얘기를 하는가 하고 깜짝 놀랐어요. 그랬더니 그 말이 정말 이 강화를 사랑하는 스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여기 와서 인사를 이렇게 해가다 보니까 신충식 선생이 계세요. 강화에 사신지는 알지만은 영화 속에서 봤던 그 대사님이 계셔서 아이 스님이 요리 오셨나 하고 착각을 했어요. <laughs> 그래 저한테는 참 즐겁고 좋은 날입니다. 작년에도 왔었고 내년에도 오겠습니다. 그리고 제 욕심입니다마는 스님이 이제 앞으로 이 연김치를 연김치를 아주 강화도 특산물로 등록을 하셔가지고 특허도 받으시고 해서 전국적으로 보급하는 그 일을 우리 신도 회장님, 김재곤 회장님 중심으로 이 신도들이 펼쳤으면 좋겠다 그 생각을 해봤습니다. 연은 우리 건강을 위해서 보약입니다. 예. 근데 한 가지 내가 이 잔치에 와서 찬물 끼얹는 얘기 같아 죄송한데, 제가 예를 들면은 뭐 외국에서 수입하는 건강식품이라는 거 그런 거 여러 종류 있잖아요. 우리나라에서도 재배되지만 아로니아라든지 뭐 히비스커스니 레몬밤이니 요새 막 텔레비전에서 선전하는데 그 삼백 그램 오백 그램 정도면은 이 마트 같은 데가 사면은 만 원 정도예요. 네, 구천구백 원. 근데 연은 제가 여기 오면 사가는데 사만 원, 오만 원 그래요. 너무 비싸요. 이거 대중화 시켜가지고 아까 김포시장님 연재배에서 수익이 쌀보다 많다는데 너무 많이 나와버리면요 경쟁이 심해서 싸져버려요. 그러나 이런 때 이거 상품화 시켜가지고 보편화 시켜서 김치에도 연, 밥에도 연, 보약에도 연 이렇게 해가지고 좌우간 대한민국을 온 연의 천지로 만드는 이 일을 이 선원사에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소중한 말씀 감사드립니다.